부산경영자총협회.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이란 기업의 청년 고용 확대를 지원하고 취업 애로 청년의 취업을 촉진함으로써 청년 고용 활성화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입니다. 기업이 취업 애로 청년을 정규직으로 고용하면 한 달에 팔십만 원씩 최대 십이 개월, 연 최대 구백육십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장려금은 육 개월 이상 고용유지 확인 후 지급됩니다. 참여 가능한 기업 조건은 사업 참여 신청 직전 월부터 이전 일 년간 평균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가 오 인 이상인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이십이 년 오월에 사업 참여 신청을 하려는 경우에는 이십일 년 오월부터 이십이 년 사월까지의 매월 말 피보험자 수가 기준이 됩니다. 다만 기준 피보험자 수가 일 인 이상 오 인 미만인 기업이라도 다음 업종에 해당하는 기업은 지원 가능합니다. 기업의 업종은 한국표준산업분류의 업종코드와 동일한 고용보험 업종코드 기준으로 판단됩니다. 해당되는 업종코드는 사업운영지침의 별첨 또는 부산경영자총협회 지원사업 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어떤 청년을 뽑아야 하나요? 청년은 채용일 기준으로 다음 요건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만 십오에서 삼십사 세 이하인 자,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거나 취업 중이 아닌 자, 고등학교 또는 대학에 재학 중이 아닌 자, 연속하여 육 개월 이상 실업 상태인 자, 단 실업 기간이 육 개월 미만이어도 특례 요건 중 한 개 이상 만족한다면 지원 가능합니다. 채용된 청년의 근로조건은 기간의 정함이 없는 정규직 근로계약이어야 하며 주 소정 근로시간이 삼십 시간 이상이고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과 사 대 사회보험 가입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주의사항. 참여 신청일 일 개월 전부터 장려금을 지급받는 기간 동안에는 해고, 권고사직 등 인위적 감원이 없어야 합니다. 인위적 감원이 발생할 경우 발생일부터 육 개월간 사업 참여가 제한됩니다. 주의사항 이. 본사업 참여 청년을 대상으로 인건비 지원 사업은 중복이 불가합니다. 단 팔십만 원 미만을 지원받는 경우에는 그 차액만큼 장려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먼저 포털사이트 검색창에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을 검색한 뒤 워크넷 누리집에 접속합니다. 워크넷 사이트에서 기업 회원으로 로그인한 뒤 일자리 도약 장려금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기업의 공동인증서로 로그인하여 신원 확인용 사업자 번호를 입력합니다. 본사 기준으로 신청하며 반드시 기업 정보를 확인한 뒤 사업 참여 신청을 진행합니다.
담당 운영기관 부산경영자총협회를 검색하여 기업 소재지 관할 지역에 맞는 해당하는 지점을 선택합니다. 부산광역시 중구, 서구, 동구, 영도구, 부산 진구, 남구, 사하구, 연제구는 부산경영자총협회로, 동래구, 해운대구, 금정구, 수영구, 기장구는 부산경영자총협회 동부산지소로, 북구, 강서구, 사상구는 부산경영자총협회 서부산지소로 반드시 선택해주세요. 관리번호 찾기를 클릭하여 고용보험 사업장 정보를 선택합니다. 피보험자 수는 수정이 불가능하니 조회된 값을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기존 피보험자 수와 지원 한도를 확인한 후 수도권 기업 여부에 비수도권으로 체크합니다. 지원 대상 기업 여부 확인을 위해 기업에 해당되는 분야를 모두 체크합니다. 채용 예정 인원에 따른 채용 계획을 입력합니다. 또한 동사업으로 지원받고자 하는 청년을 참여 신청일 직전 삼 개월 이내에 먼저 채용했다면 해당 시 체크란에 클릭한 후 지원받고자 하는 채용자의 성명 및 채용일을 입력합니다. 연락 가능한 담당자 정보를 입력한 후 파일 찾기를 통해 필수 제출 서류를 등록합니다. 첨부 서류는 참여 신청서, 사업주 확인서, 개인정보 동의서, 사업자 등록증 등이 있습니다. 필수 제출 서류는 부산경영자총협회 지원사업 안내 홈페이지에 자료실 십 번 게시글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기업 청년 해당 사항 유무를 체크합니다. 단, 청년 체크사항 마지막 항은 꼭 예를 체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주명과 사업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후 참여 신청을 누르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신청 내역은 담당자의 검토 후 신속하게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신청 후 운영기관의 승인을 받으면 채용자 명단 제출을 진행합니다. 채용자 명단 제출 순으로 장려금 지급 대상이 선정되므로 채용 후 십 일 이내에 반드시 명단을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참여 신청일 이전 채용한 경우에는 참여 신청 승인일 기준으로 십 일 이내에 명단 제출을 진행해야 합니다. 참여 신청 수정 보완은 어떻게 하나요? 참여 신청 이후 보완이 필요하다고 연락을 받으셨다면 반려 보완 사유 버튼을 통해 보완 사항을 확인합니다. 상세 보기를 클릭하여 신청 화면에서 내용을 확인한 후 신청 화면 하단부의 보완 신청을 클릭해서 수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수정 페이지에서 내용을 수정하거나 파일 찾기를 눌러 파일을 추가 제출합니다. 수정 보완이 완료되면 신청 보완을 클릭하여 완료합니다. 일자리 지원금은 역시 부산경영자총협회.